찻집에 이상한 여자가 있었어. 벌써 사, 오 년 정도 전의 이야기. 당시 조그만 과자 메이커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기획이나 디자인을 혼자 맘대로 할 수 있는 회사였어. 물론 윗사람들의 허가는 필요했었지만 비교적 자유롭게 일할 수 있었지. 월급은 좀 박해도 말이야. 지방이라서 집하고 회사가 가까워서 거래처와 협의가 있을 때는 자주 가는 찻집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도 자주 가는 곳이었어. 단순히 커피가 맛있었기 때문이야. 일요일이라서 이것저것 집안 청소나 빨래 같은 것을 마치고 할 것도 없고 해서 비디오점에 가기로 했어. 비디오점에서 책도 팔아서 그날은 비디오도 빌리고 책도 샀지. 그러다 돌아오는 길에 찻집에 들러 책이라도 읽으면서 지루한 휴일을 보내기로 결정. 언제나처럼 카운터석에 있는 자리에 앉아 커피를 주문하고 책을 훑어보고 있었는데 내 옆 빈자리를 사이에 두고 그 옆자리에 다른 손님이 앉는 거야. 여자 같았어. 남자라면 알겠지만 가까운 곳에 여자가 온다면 예쁜지 안 예쁜지 한번 확인해 보잖아. 그랬더니 보기만 해도 이상한 사람으로 비쩍 마른 데다 옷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모자를 깊게 눌러써서 눈이 보이지를 않아. 홀쭉한 데나 피부색도 병적인 느낌의 하얗게 뜬 색깔? 제일 이상했던 게 우리도 손 거스러미 같은 게 어쩌다 생기잖아. 난 그걸 가끔 잡아뜯기도 하는데 그 여자는 거의 모든 손가락이 손거스러미를 너무 벗겨내서 피도 나오고 있는 거야. 아마 이따금 생겨나는 거스러미를 잡아뜯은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그 주위의 피부를 뜯어낸 것 같은 느낌이었어. 우와! 라고 속으로 외치면서 되도록 옆에 눈길을 안 주려고 바로 소설을 읽기 시작했더니 그 여자도 커피인지 뭔지를 주문하는 것 같길래 겉모습은 저래도 커피 같은 건 마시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나도 신경 쓰지 않은 채 소설에 몰두했지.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옆에서 뭔가 웃는 소리가 나서 기분이 나빠져서 째려봤더니 글쎄 이게 손가락 주변의 피부를 벗겨내고 있는 거야. 하고 웃으면서 말이야. 소름이 끼쳐서 돌아가려고 남은 커피를 한 번에 들이켰더니 작은 찌꺼기 같은 게 입안에 들어오는 거지. 놀라서 그것을 손바닥에다 뱉어냈더니 손가락 껍데기였던 거야.
옆에 앉은 여자가 내 커피잔에다 껍데기를 넣었던 거야. 기도 차지 않아서 그 여자를 째려봤더니 얼빠진 눈으로 킥킥거리면서 계속해서 피부를 벗겨내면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어. 내가 째려보는 것을 눈치챘는지 씩하고 입을 벌리면서 맛있어? 저기 맛있지? 라고 물어보는 바람에 더 이상 있다간 큰일 나겠다 싶어 얼른 계산을 마치고 서둘러 차에 올라 집으로 돌아왔어. 그 이후로는 커피를 못 마시겠더라고. 결벽증. 생리 이야기도 나오니 기분 나쁠지도 모르겠지만 들어줬으면 해. 몇 년 전 알바 동료였던 남자의 이야기야. 그 녀석은 이상할 정도로 결벽증이었어. 계산대를 그놈에게 맡기면 동전이나 손님의 손이 자기에게 닿았다는 이유만으로 필사적으로 계속해서 손을 닦아대. 미친 듯이. 그러는 도중 계산대에 사람이 밀리면 결국 다른 친구들이 대신해서 계산을 할 수밖에 없어지는 결벽증이었던 거지. 화장실 청소도 안 하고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조차도 주울 생각을 안 해. 그래도 평소 성격은 귀여운 남동생 같은 구석이 있는 녀석이라 말이야. 아무도 미워하거나 하진 않았어. 손님 응대도 무척 잘해서 자연스레 주위에 있는 녀석이 허드렛일을 하면서 따라주었지. 어느 날 그 녀석이 가게에 여친을 데려왔어. 엄청 예쁘더라고. 아파트 빌려서 동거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굉장히 행복해 보이더라. 와, 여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잘 됐네. 라며 모두가 기뻐해주고 점장님도 서비스라며 파르페랑 몇 가지를 내와서 축복해 주었어. 한동안은 여친이 해주는 밥이 너무 맛있어서 살쪘어요. 같은 행복한 얘기를 들려주곤 했었는데 동거한 지 반년 정도 지나고 나서 녀석은 갑자기 알바도 자주 쉬고 힘이 없어 보이면서 여친 얘기도 전혀 입에 담지 않게 됐어. 요즘 왜 이리 기운이 없냐? 여친이랑 무슨 일이 있어? 라고 내가 물어보니 사실은요 라며 이야기를 꺼내놓는 거야. 태어나서 처음으로 여자에게 고백을 받게 돼서 누군지 알지도 못하지만 너무 예뻐서 흔쾌히 사귀게 되었다는 이야기야. 근데 여친하고 동거를 시작하면서부터 자기 결벽증 때문에 자주 싸우게 되었다네. 녀석이 특별히 싫어했던 것은 여친이 생리 중일 때 화장실 휴지통에 생리대를 버리는 것만으로도 개지랄, 냄새가 난다는 이유였대. 생리 중에 욕조에 들어간 것 가지고도 개지랄, 욕조가 더럽혀지기 때문이라나. 한 침대에서 자는 것도 거부, 냄새가 이불에 묻고 침대에 피가 묻는다고. 그리고 잘 때는 바닥에 타월을 깔고 자게 했대.
그 일로 여친하고 한바탕 크게 싸우다가 여친을 향해 해선 안 될 말을 했다네. 여친 몸에 대한 모독이라던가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결점 등을 시시콜콜 꼬치꼬치 지적해대면서 너 같은 더러운 여자하고는 같이 못 살지! 라고 말해놓고 아파트를 뛰쳐나와 친구네 집으로 가버렸다는 이야기야. 이미 집을 나온 지 이 주 정도가 지났다고. 이 시간이면 여친은 일하는 중이라 아파트에 없을 테니까 지금 짐을 빼러 가고 싶어요. 라고 말을 꺼내서 어쩐 일인지 알바가 끝나면 내가 같이 아파트에 가게 되어버린 거야. 그래도 나도 그 여친에게 무슨 일을 당하면 안 좋을 테고 그들 일에 말려들기도 싫어서 아파트 문 앞까지만 같이 가기로 약속했어. 아파트에 도착해서 여친의 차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서둘러 문을 열어보니 엄청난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 벽이랑 바닥 전부에 엄청나게 많은 생리대가 붙어있는 거야. 여기저기에 압정이나 검테이프로 붙여놓았어. 거기다 집안 전기를 전부 켜놓고 창문들을 모두 열어놓아서 말도 안 되게 많은 벌레들이. 다 쓴 생리대에는 젤리 같은 것을 발라놨는지 거기에 벌레들이 가득 붙어 있었어. 그 시점에서 녀석은 개지랄을 떨면서 여친한테 전화했는데 연결이 안 되네. 번호를 바꿨나 봐. 거기다 당황해서 손을 씻으러 화장실에 갔더니 비누 안에다가 면도날을 가득 심어놓은 거야. 그 아비규환 속에서 나는 어떻게 돌아왔는지 기억도 안 나. 녀석은 결국 그 일 이후 알바를 그만뒀고 본가로 돌아갔다고 해. 나는 그날 일 있고 나서 그놈을 본 적이 없어서 점장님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 가게에는 엄마가 전화를 해서 애가 그만둘 거라고 연락을 줬다더라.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여친은 생리 중에 생리대를 버리는 것만으로도 개지랄하는 녀석 때문에 어디다 버릴 줄 몰라서 아마도 어딘가에다 다 쓴 생리대를 모아둔 게 아닌가 생각돼. 녀석에게 모욕을 당하고 나서 이성을 잃고 그것들을 벽이나 바닥에 붙여버린 게 아닐까 싶네. 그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번 정도 그 여친이 가게에 왔었대. 땡땡군에게 이걸 좀 전해주세요. 라며 갈색 봉투를 놔두고 갔다고 하더라고. 아무도 그 봉투를 열지 않고 사무실에 그냥 두고 있어. 내용물이 푹신푹신한 것으로 봐선 뭔지 알 것 같아.